안녕하세요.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. 여긴 지금 대구 북구 복현동이고요. 우리 매니저님이 숨겨놓은 단골집인데 제가 작년에 왔다가 찍었어요. 찍었는데 그때 제가 4차라 가지고 그때 찍은 영상하고 좀 합성해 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. 영진전문대 후문에서 길 건너 오시면 경대 가는 쪽에 약국도 좀 보이고요. 여기 동진 아파트가 보이네요. 동진 아파트 보이면 분식 전문점 상동 떡볶이. 저번에 먹어봤을 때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딱 먹던 그런 느낌이었어요. 덮밥도 맛있고 튀김 뭐 분식에 먹을 수 있는 집이고요. 오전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 하는 집입니다. 그래서 동네 어르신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조용히 드시고 가세요. 휴무는 그때그때 다른데 거의 안 쉬신답니다. 가격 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십니다. 떡볶이 2,000원, 김밥 3,000원. 더 중요한 거는 오징어 덮밥 6,000원. 제가 저번에 무뼈닭발을 먹었는데 무뼈닭발 10,000원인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분식과 식사, 그리고 전주도 6,000원. 가장 비싼 게 13,000원. 대박이죠? 입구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테이블 되어 있습니다. 떡볶이 기가 막히네. 순대, 맑은 오뎅, 빨간 오뎅, 튀김과 쥐포. 이 집을 왔는 이유가 대학교 1학년 때 딱 제가 무조건 이걸로 안주를 먹었거든요. 이걸로. 이 땡땡 내 후배님 기억나나? 이거 1,000원치 시키는 거. 오징어 튀김도 있고 고구마 튀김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자꾸 돈가스라 하는 돈가스 아닙니다. 감자 그 얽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고추하고 야채하고 요거하고 오징어 한 개 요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주류가 있습니다. 소주, 맥주, 막걸리 다 4,000원.
자, 튀김 3,000원치고요. 김밥 3,000원치, 떡볶이 2,000원. 그리고 제가 30년 전에 최애 메뉴 오징어 덮밥. 이 오징어 덮밥에 술 먹는 걸 좋아해서 이 집을 왔었는데 그때 4차라서 그 영상을 다 날려버렸네요. 사실 날려버린 건 아닙니다. 그 영상을 교차 편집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튀김과 이 떡볶이와 김밥, 이거는 못 참죠. 근데 소주와 막걸리가 있습니다. 4,000원이고요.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얼마나 또 분식의 소주입니까? 여기가 사실은 작년에 제가 왔었는데 그때 찍었으면 2024년 top5 안에 드는 집입니다. 중요한 건 맛있어요. 우리 매니저님이 아껴 놓으신 집인데 일단 한 잔 먹겠습니다. 빈속에 때리고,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2,800원 하던 오징어 덮밥 30년 전 제가 이걸로 참 대구도 아닌 머나먼 타국에서, 타국이 아니지, 다른 도시에서 대학교 1학년 때 자취하면서 먹던 맛있다니까요. 와, 호박, 파에다가 김에다가 밥도 얼마나 많이 주시는지. 와, 고추장 맵스가 매콤한 게 일부러 술 시켜서 그런지 더 맛있게 해주시네요. 사장님 사실은 전화 오고 막 사람들 많이 오고 별로 안 좋아하셔가 촬영 사실 하지 말라 했는데 제가 별로 안 유명하잖아요. 아시잖아요. 누가 오시겠냐마는 혹시나 오시더라도 조용하게 드시고 가세요. 김밥, 와, 저래 보시면 꼬다리 보세요. 이 끝에 이 고추인가 이 뭐고 희한한 게 더 들어가 있네. 우엉, 계란, 당근, 단무지, 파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그냥 먹어도 되는데 술 한잔 먹을 때는 떡볶이 일단 찍어야 됩니다. 찍어가서 딱 드시면 거의 뭐 와, 김밥 맛있다. 야채김밥인데 위에 참기름이 고소한 냄새가 향이 나는 게 좋고요. 그래서 떡볶이는 완전 어릴 때 먹던 완전 그 맛입니다. 그 맛인데 약간 카레향이 나면서 고추장이 조금 먹복한 느낌이고, 저의 대학교 또 1학년 때 최애 안주는 이 튀김. 제 후배가 지금 보고 있을 겁니다. 그때 솔직히 죽고 배고픈 시절 아닙니까? 이렇게 많이 못 먹었어요, 사실은.
매일 12시까지 연습 마치고 새벽 1시까지 하는 저희 집 바로 앞에 튀김집에서 그 당시 때 야채튀김이 3개 1,000원인데 제가 거의 매일 갔죠. 저는 4개 주셨거든요. 떡볶이 국물 얹어주시고 춥고 배고프던 시절에 저를 버티게 해줬던 이 튀김, 떡볶이와 떡볶이를 안 먹었어요. 그때는 튀김 1,000원치에 떡볶이 국물, 소주 한 병도 1,000원밖에 안 하던 시절이었죠. 참, 이게 바로 제 대학교 1학년 때의 추억입니다. 지금까지 버텨오느라 가지고 너무 많이 고생했다. 이거 먹고 30년 버텼습니다. 지금 마음껏 먹겠습니다. 와, 눈물 날라 한다. 춥고 배고프던 시절에 진짜 이거 먹고 하루에 10시간씩 연습하면서 이 자리까지 왔네요. 계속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1차로 오셔가지고 식사하고 드셔도 되고, 2차로 오시면 이 근처에 제가 올린 집 중에 참존 생고기도 있고 서민횟집도 있으니까 1차 드시고 2차 조금 부족할 때 식사 말고 분식으로 또는 닭발로 이렇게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새벽 1시까지 영업하니까 제발 몇 시까지 하냐고 물어보지 마시고요. 감독님 손 떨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닭발 10,000원 클래스인데요. 와, 대박.
자, 저는 닭발 안 먹었습니다. 아, 이런 집을 지금 와서 하기 너무 죄송스럽고요. 닭발, 와. 이게 얼마인 줄 알아요, 여러분들? 단돈 10,000원. 그냥 이렇게 먹겠습니다, 그냥. 그냥 이렇게 먹겠습니다, 이렇게, 이렇게. 와.
안 가지, 안 가는데. 1년 365일 안 가는데.